화해시키는 건 너무 어려워, 편.
랄랄라.
아우, 손 시려워.
이럴 줄 알았으면 장갑 낄걸.
이봐, 너희들 똑바로 하지 못해?
뭐야, 우리도 열심히 하고 있다고. 어.
열심히는 무슨, 대강대강 놀면서 하는 거 내가 다 봤어.
한 소리 하긴. 어?
어? 어?
미안해.
어?
어? 그것 좀 가져다 주겠니?
강초는 왜 아직도 안 오는 거야?
그걸 내들 어떻게 알아?
이 녀석 돌아오기만 해봐라. 가만두지 않겠다.
아, 수리가 화 많이 났나 봐.
걸레 전에 들어가서 청소를 땡땡이 쳤으니까 당연하지 뭘.
야!
너희들 강초 녀석이 돌아오면 절대로 용서하지 마.
아, 아, 아,
에이,
미안하다 그래도 넘어가면 안 돼.
아, 아, 아.
얘들아, 미안해.
너 이 녀석!
어?
청소는 땡땡이 치고 어디 가서 놀다가 이제야 나타난 거야. 마지막에 얼굴만 내민다고 청소하는 게 되는 줄 알아?
그래서 미안하다고 했잖아.
그건 그런데 여태 어디서 뭐 했어?
에? 아이, 그게 저기.
아이, 강초야, 야구 안 할래?
좋지!
트렁크다부!
보나마나 딴청을 피운 게 분명해.
네.
딩동댕.
네가 땡땡이 친 목까지 청소하느라 손이 꽁꽁 얼어버렸잖아. 자, 보라고. 동상이라도 걸리면 어떻게 책임질 거야?
알았어, 내가 하면 될 거 아니야.
어, 어,
이리 내.
아, 싫다면?
아, 얘들아, 싸우지 말고 그만해.
아,
예.
아, 아, 아파.
어?
아, 수리야, 괜찮아.
강초야, 어서 수리한테 사과해.
그래, 이건 네가 잘못한 거야.
어.
넌 바보 멍청이야. 앞으로는 절대 너랑 같이 놀지 않을 거야. 마루코랑 타마도 너랑은 두 번 다시 말 안 하기로 나한테 약속했다고.
예?
그치 얘들아, 약속했지. 강초랑은 절대 상대 안 하기로.
아, 아.
아, 음.
이, 니들 마음대로 해.
아. 근데 너 정말 강초랑 말 안 할 거야?
내키진 않지만 그런다고 했으니까 안 지키면 수리가 화낼 거야.
수리가 화나면 엄청 무서우니까.
그러니까 말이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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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그래, 마루코?
생각해보니 내일 당번 나랑 강초야.
뭐? 같이 당번을 하면서 하루 종일 말 안 하는 건 불가능할 텐데.
어떡하지?
그 참 마루코가 중간에 껴서 꽤 곤란하겠구나.
아무리 그래도 친구 사이에 말을 안 하는 건 좋지 않아. 수리한테 다시 말해보렴.
화가 나서 절대 안 된댔어요.
청소도 땡땡이 치고 상처도 입혔으니까 강초가 사과부터 하는 게 우선이죠.
그거야 그렇게 된다면 좋겠지만.
아무래도 그건 무리일걸?
아니, 왜요?
자고로 사나이란 남한테 고개를 숙이는 게 쉽지 않은 법이거든.
어째서요?
그게 바로 남자의 똥꼬집이니까.
그런 말도 안 되는 소리가 어딨니? 잘못을 저질렀으면 미안하다고 사과하는 게 사람의 도리인 게야. 명심하거라.
아, 예, 예.
대답은 한 번만 해!
네, 그럴게요.
어, 가만히 있자. 어디 있지?
강초야, 밥 먹어라.
네, 금방 갈게요. 찾았다. <laughs>
마루코, 좋은 아침.
아, 아, 안녕, 수리야.
어제 약속을 잊은 건 아니겠지?
아, 음.
이봐, 마루코, 학급 일지 가지고 왔어?
아,
뭐라는 거야?
음, 음.
뭐야? 설마 니들 어제 일 때문에 나랑 말 안 하려는 거야?
마루코, 그만 가자.
어?
아, 좀 살살. 아, 아침부터 지금까지 계속 감시당하고 있어.
나도 그래. 방금 전에 강초 옆을 지나갔는데 수리가 엄청 째려봤어.
아, 아, 네.
마루코, 친구들한테 나눠줄 자료가 있으니까 이따가 교무실로 강초랑 같이 오너라.
네, 강초랑요?
너희 둘이 당번이지 않니? 부탁하마.
어,
마루코.
어,
아, 뭐라는 거야?
아이, 아이, 아이,
뭐라는 거지? 말로 하라고, 말로.
아이,
뭐 나랑 너랑 같이 산책하자고?
선생님, 우리 담임 선생님 흉내잖아.
망원경을 보러 가자고? 뭐라는 건지 통 모르겠어. 말을 해.
아,
마루코, 너 괜찮아?
아이, 수리라면 좀 전에 나갔어.
아,
아,
이런 바보 같은 짓 이제 그만하자. 뭘 하는지 모르겠으니까 답답하잖아.
나도 그러고 싶지만 이렇게 된 게 다 너 때문이라고.
어제 일은 내가 미안하게 됐어.
우리한테가 아니라 수리한테 사과해야지.
뭐라고? 그치만 수리는 툭하면 화를 내고 울어서 사과하기 힘들단 말이야.
암튼 네가 잘못했잖아.
나도 정말 미안하다고. 다친 데도 많이 아플 텐데.
그렇다면 더더욱 사과해야지.
우리가 나가서 수리를 찾아올 테니까 너는 여기서 기다리고 있어. 아무래도 화장실에 갔겠지?
그럴 거야.
좋아, 그럼 화장실부터 찾아보자.
응.
금방 찾아올 테니까 기다려.
됐어! 그럴 필요 없어.
어?
왜?
어. 화해시키기 대작전?
어, 강초도 속으론 미안하게 생각하고 있으니까 분명히 잘 될 거야.
그치만 어떡해? 어, 어, 응, 응.
이렇게 저렇게 한 다음에 요렇게 그렇게 하고.
참 좋은 생각이야. 나도 도와줄게.
응.
응. 아, 강초야, 오늘은 열심이구나.
뭐라고? 정말? 진짜 그러네?
어제 일을 반성하느라 더욱 열심인가 봐.
어, 수리한테 미안해서 저렇게 열심히 청소라는 게 틀림없어.
어, 어. 치, 다시 더러워졌잖아.
아,
아,
그런 거짓말이 통할까?
걱정 마. 삐뚤빼뚤 쓰면 눈치채지 못할 거야.
그치만.
자, 이제 이름만 쓰면 돼.
아, <laughs>
<laughs> 자, 수리야 받아.
어? 뭔데?
강초가 좀 전해달래. 얼굴 보며 사과하기가 쑥스러워서 편지를 쓴 모양이야.
어? 아.
아, 에, 에,
이거 진짜 강초가 쓴 거 맞아?
에, 그, 그야 물론이지.
거짓말! 세상에 자기 이름도 틀리는 바보가 어딨어!
마루코, 글자가 틀렸어.
어, 에, 에.
가만 보니 니들은 강초 편이구나.
아니야, 절대로 그럴 리가.
그럼 설명해봐!
아, 실은 강초가 방금 전에 사과하러 왔었거든. 어제는 너한테 미안했었다고.
타마 말이 맞아. 강초도 속으론 너한테 사과하고 싶은 거야. 그래서.
그렇담 왜 나한테 직접 와서 사과하지 않는 거야?
그게 저기...
거봐, 그럴 줄 알았어.
아, 아니야. 강초도 네가 다쳤다고 얼마나 걱정했는지 몰라.
앞으로도 강초랑은 절대 말하지 않을 거니까 상관하지 마. 흥.
아,
고집불통 수리와 쑥스러운 강초. 과연 두 사람을 화해시킬 수 있을 것인가? 후편에 계속.